흥섭이는 과거 시험을 준비한다는 명목으로 일도 하지 않으면서 하루하루를 한량처럼 보냈는데 그런 그에게도 덕선이라는 아내가 있었다.
아, 이놈의 여편네가 어딜 갔다가 이제 오는가? 서방은 아주 힘들게 한양에 과거 보러 다녀왔구만. 집에 오니께 아주 집 비워놓고 좋은 세상 나셨지.
마을 김부자댁 밭 좀 매다주고 조금 늦었구만요. 오늘 오시는 날인 줄 알고 그래도 평소보다 오늘은 좀 더 일찍 마치고 왔구만요.
아, 이 여편네가 말이여. 서방이 딱 과거 시험을 보고 왔으면 방에 들어오자마자 아이고 스방님 오셨어요? 하고 반갑게 맞이하면서 백숙이라도 딱 차려놔야 할 거 아니요? 그래야 내가 또 기운을 차려서 내년에 과거 시험을 다시 볼 거 아닌가.
내년에 시험을 다시 보신다고 하시면은 서방님 제가 시집온 이후로 이런 말씀은 한 번도 안 드렸는데 과거 준비를 십 년째 해서 아무 성과가 없으셨으면 이제는 슬슬 일을 시작해보는 것이 어쩔까요잉? 거시기 저희도 슬슬 자식도 만들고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요?
어디 저 무식한 여편네가 감히 서방이 하는 일에 함부로 말을 붙이고 앉아있는겨? 여태까지는 내가 연습으로 과거를 본 거고 이제 딱 내년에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온 뒤 씨, 멍청한 여편네가 다 된 밥에 코를 빠뜨리는구만.
아이고, 제가 괜한 말을 했네요. 괜한 말을. 참말로 지송함께 거시기 잊어버리시고 이따 저녁에 백숙도 할 테니까 화 좀 푸시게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은.
흥섭은 저녁에 덕선이 해주는 백숙을 먹고 오랜만에 힘이 났는지 밤중에 덕선과 함께 한참을 거사를 치르고 있었는데
워? 원매, 이것이 뭔 소리대?
원매, 암만 해도 가만 보니 우리 집 부엌에 쌀도둑이 들었나 보구만요.
뭐? 못이야. 도, 도둑이라고?
도둑이라는 말을 듣고 흥섭이는 거시기가 쪼그라질 정도로 겁에 질려 방 한 구석에서 덜덜 떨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덕선이 갑자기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다.
아이고, 오랜만에 하니께 참말로 좋구만.
마, 마누라, 지, 지금 뭐한가?
이것이 참말로 끝내주네.
덕선은 잠시 혼잣말을 하고 나서 흥섭이를 두고 부엌으로 가더니
도둑이야, 도둑.
도, 도둑은 갔는가, 마누라.
쌀이랑 다 놔두고 혼비백산하면서 도망가더라고요. 이제 걱정 마소.
아, 이 사람아. 그렇게 빨리 쫓아낼 수 있으면 빨리 쫓아내지. 뭐언디 시간을 끄는가, 시간을.
쌀도둑이 자기 자루에다가 쌀을 두어 바가지만 담았을 때는 자루가 가벼우니께 들고 도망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지만서도 쌀을 많이 담아 쌀자루가 무거워지면 그것을 들고 못 도망가니 쌀을 한참 담을 때까지 일부러 시간을 벌었다니께요.
원매, 여태껏 내가 당신을 배운 것 없다고 무시만 하고 살았는디 진짜로 현명한 사람은 당신이었구만, 당신. 부인, 내가 참말로 잘못했어야. 거시기 내일부터라도 당장 헛공부 때려치우고 당신하고 같이 일하면서 살아야 쓰겄소.
그 뒤로 흥섭이는 다시는 부인을 무시하지 않고 평생 공경하며 살았다고 한다.